자, 지금부터 구리 관련주를 볼 거예요. 제가 구리 관련주를 보는 건 이런 거예요. 구리 관련주가 오늘 뛸지 안 뛸지 저는 그런 거 몰라요. 오늘 뛸지 내일 뛸지 아니면 아예 안 뛸지 그런 걸 몰라요. 아, 김정길님 고맙습니다. 많은 멤버님들이 저희, 저하고 같이 하고 계세요. 제가 항상 고마워요. 제가 멤버님들이 계속 우상향이에요. 특히 제가 정말 농담을 한번 그랬었는데 어, 저희 멤버님들이 육십일 선을 뚫어줌으로 인해서 어, 굉장히 우상향 기조를 쫙 하는, 아이민님 김정길님 새로 오신 게 아니고 어, 그 기간이 삼 개월 됐다고 올려주신 거예요. 실질적으로 저하고 이 년 하고 계신 분들도 계시고 일 년 하고 계신 분들도 계세요. 제가 이제 그 멤버님들을 많이 얘기를 하면 어떤 시청자분들이 그런 얘기를 해요. 그래서 멤버들을 이용해서 자꾸 뭐 주식 올라간다고 얘기하는 분들이 있어 제가 잘랐는데, 저희 멤버님들이 칠백 분이세요. 칠백 분. 칠백 명이 제가 지금 주식 올라간다고 얘기했을 때 다 짜고서 맞아요, 맞아요. 막 저희 센 말이 맞 이렇게 하진 않거든요. 누군가는 당연히 떨어진 것도 알고 있죠. 근데 우리 종목들이 정말로 대부분 다 잘 뛰기 때문에 그래도 칠백 명이나 되시는 멤버님들이 저를, 저를 많이 그 후원해 주시죠. 많이 그 믿고 따르고, 저도 멤버님들을 믿어요. 그래서 전 멤버님들하고 오래오래 같이 할 거고, 저의 멤버님 목표가는 천 명이에요. 어, 저는 일부러 홍보하거나 막 그러진 않는데 가끔 멤버님 얘기를 할 때가 있어요. 근데 그 부분을 옛날 짜고 치는 고스톱이라고 하죠. 막, 아, 저 사람 이렇게 그 불법 카톡방이나 불법 리딩방 보면은 카톡 내용이 막 그렇다면서요. 막 수익 났어요. 그럼 자기가 짜가지고 막 이렇게 막 칭찬하는 척 하는데 저는 그런 적 없어요. 우리 멤버님이 칠백 명이기 때문에 이제 칠백 분하고 다 짤 수가 없어. 그러니까 저희는 진실되게, 그리고 절대 합법적인 선에서 불법 카톡방, 불법 리딩방 절대 운영 안 해요. 저는 깨끗하게 저를 만날 수 있는 건 유튜브 실방밖에 없고 실방밖에 없고, 더 중요한 거는 저는 종목 추천 안 해요. 많은 좋은 종목들을 얘기는 해드려요. 이런 종목들을 우리를 좀 사는 게 어떨까. 그리고 이런 종목들의 위치가 굉장히 싸요. 그래서 이 종목을 추천하진 않고 어떤 종목을 사야 되는지는 알려드리는데 한두 종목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백오십 개를 얘기하죠. 여기서 선택하셔야 돼요. 물론 제가 한두 종목만 얘기해 드릴 수는 있는데 그러면 종목 추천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않아요. 이 백오십 개가 바로 우리나라 이천오백 개 중에 계속 뛰어서 날아다녀요. 예전에 제가 뭐를 얘기해 드렸냐면 항상 알려드렸죠. 화장품주 얘기해주고 나서 화장품주가 다 날라갔고, 얼마 전에 제가 어떤 얘기를 했냐면 원격 의료 관련주를 잘 보고 있으라고 했어요. 그죠? 저희 다 멤버방에서 했던 얘기예요. 어디서 날아갔냐면 인피니트 헬스케어 제가 여기부터 얘기했어요. 여기부터. 계속 날아가죠. 인성정보도 제가 여기서 얘기했어요. 멤버방에서도 얘기했고 일반 실방에서도 얘기했어요. 비트컴퓨터도 제가 여기서 얘기했어요. 계속 날아가죠. 더 날아갈 거예요. 유비케어도 제가 여기서부터 얘기했어요. 아주 정신없죠. 지금 날아다니냐고. 이런 거예요. 굉장히 싸게 사가지고 가만히 있으면 되는데 이 공간을 버티고 못 버티고는 누가 하는 거냐? 제가 하는 게 아니에요.
멤버님들 스스로 한다거나 본인이 하셔야 되는 거예요. 이걸 못 버텨가지고 한 달, 주식 샀는지 한 달 됐는데 꼼짝도 안 해요. 주식 샀는지 일주일이나 됐는데 안 움직여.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팔았어요. 팔자마자 날아가는데 이게 왜 그렇죠? 간단한 거예요. 이 공간을 못 버텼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제가 분명히 원격 의료 관련 시장이 온다고 그랬죠. 그래서 우리가 미래 가치가 있는 종목을 볼 줄 알아야지만 이러한 수익을 다 거둘 수 있고 월봉 위치가 낮은 위치, 얘네들을 사야 되는 거예요. 앞으로 무슨 일이 일어날지를 정확히 알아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지금 이 시간에 만나서, 이 시비가 만나서, 이 귀한 시간에 만나서 공부하는 가장 큰 이유는 딱 하나예요. 우리 계좌의 수익을 내기 위해서죠. 저는 어떤 종목을 딱 하나 추천해 준다거나 내가 사놓고 막 좋다고 얘기하지 않아요. 저는 멤버님들한테도 되도록이면 내 종목 사지 말라고 그래. 내가 산 거 <laughs> 다른 거 사라고. 내가 제가 산 게 제일 빨리 안 떠요. 하여튼 <laughs> 정말 신기하죠. 자, 근데 어쨌거나 그 얘기는 차치하고 나서라도 음, 이런 게 있어요. 제가 구리 관련주를 왜 보려고 하냐면 왜 보려고 하냐면 정말 신기한 건데 중국이 with 코로나를 선언했죠. 그죠? 어, with 코로나를 선언했어요. 자, with 코로나를 선언하면서 갑자기 코로나에 대한 이슈가 뜨면서 제약주가 빵 튀었죠. 자, 요거 잠잠해지면서 이제 그 화이자 관련주 이런 종목들이 슬슬 이렇게 조정을 거치고 어느 정도는 많이 거쳤어요. 자, 그런데 with 코로나가 되면서 중국이 뭐가 살아나냐면 제조업이 살아나고 있어요. 제조업. 자, 중국의 제조업이 살아나면 뭐가 살아날까요? 우리 가슴에 손을 얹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제조업이 살아나게 되면 뭐가 살아나면 바로 원자재가 살아나는 거예요. 아니, 당연히 원자재가 있어야 뭘 만들 거 아니야. 무언가를 만든다는 게 제조업이죠. 너무나 진짜 초등학생도 아는. 그러면 뭐를 만들려면 바로 원자재라는 게 필요하죠. 그래서 원자재 관련주들이 지금 바닥에서 꿈틀꿈틀하고 있어요. 주식 해석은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자, 그런데 코로나 충격이 끝났나 뉴스도 떴어요. 자, 넉 달 만에 살아난 중국 제조업 경기. 제가 지금 얘기해드렸죠. 제조업 경기가 살아나고 있어요. 근데 제조업 경기가 살아날 때 구리가 바로 어떤 경기의 선행지표가 돼요. 그래서 금값도 많이 올라가지만 구리값이 사상 최고가를 찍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구리 관련주를 보는 거예요. 자, 구리 관련주를 봅니다. 이구산업이 대표적이에요. 근데 이구산업의 월봉 위치가 높진 않아요. 하지만 낮지도 않아요. 원래 여기가 중요한 매수 타이밍이 되게 되고 어, 이제 이 정도 예전에 많이 왼쪽 산 올라가기 때문에 오른쪽 산이거든요. 추세 전환을 해주는 걸 잘 보셔야 되는데 어제가 말일이에요. 그죠? 어제가 엄연히 일월 삼십일일 말일인데 말일의 종가가 제가 엄청 중요하다고 그랬죠. 주식에서 몇 가지 중요한 날짜들이 있어요. 물론 이거는 저만의 기준이기 때문에 멤버이나 시청자분들도 시청자분들에 대한 스스로에 대한 판단과 기준이 중요한데 제가 제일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첫 번째가 주봉. 금요일의 종가예요. 금요일의 종가를 어디서 끝내느냐에 따라서 다음 주에 횡보가 결정이 돼요. 또 하나가 월봉이에요. 월봉 월말이죠. 월말에서 주식이 어느 자리에서 끝났느냐에 따라서 그 다음 달이 결정이 되게 돼버려요. 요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는데 예를 들면 삼성전자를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삼성전자가 언제부터 돌아나가냐면 바로 월봉에서 오 개월선을 뚫어주는 이때도 돌아나갔고 지금도 돌아나가고 있죠. 요렇게 월말은 중요해요. 그래서 이구산업의 월봉을 보면 엄연히 오 개월선 위에서 끝났죠. 추세 전환과 턴이 돼버린 거예요. 자, 그런데 주봉을 보니까 오 주선 위에 있죠. 지금 오 주선 위에 있어요. 추세가 유지가 되고 있는 거예요. 추세가 유지가 돼 있는 상태에서 일봉에서 앞전에 대량거래가 빵 터졌죠. 뭐 때문에 터졌는지 모르겠지만 아마 구리 가격 때문에 터졌을 거예요. 그죠? 그런데 이러한 구리 가격들이 계속 올라간다는 얘기는 이 친구가 앞으로 여기도 가고 여기도 가고 여기도 가겠죠. 지금 주식이 싸겠죠. 그런데 만약에 밀릴 수 있으니까 분할 매수 하시려면 오 일선부터 이십 분까지 분할 매수 깨면 손절하시면 돼요. 반드시 손절 라인은 잡고 하셔야 돼요. 손절은 창피한 게 아니에요. 대부분의 분들이 보면 많은 고점에 물려가지고 친구들이 물어보면 그냥 창피해서 나 장기 투자하는 건데 물렸는데 엄연히 물렸는데 장기 투자하는 건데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저도 옛날에 그랬어요. 저도 예전에 내가 산 주식이 물리면 창피해가지고 친구들이 너 물렸다며 그러면 아니 난 장기 투자하는 건데 사실은 아주 예전에 생각해보니까 고점에 물린 거예요. 그렇다고 이구산업이 고점은 아니지만 제가 이 결론적으로 내리고 싶은 얘기는 절대 손절은 창피한 게 아니고 남들한테 떳떳하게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손절은 중요한 기법 중에 하나지 창피한 게 아니에요. 어, 손절 쳤는데? 아니 뭐 자리 안 좋으면 손절 칠 수 있는 거지 뭐. 이렇게 하시면 그만인 거예요. 뭐 다른 거 사서 복귀한다는 그런 얘기도 할 것도 없어요. 아, 손절 쳤어. 자리 깨면 손절 아니냐? 어떻게 될지. 이게 정답이니까 손절은 창피한 게 아니라 내가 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한 가장 중요한 기법 중에 하나예요. 이건 단기에선 더 중요해요. 그런데 사실 제가 하는 중장기나 스윙은 손절할 필요도 없어요. 원체 가격이 낮기 때문에. 자, 그래서 자, 어차피 이렇게 보시면 이십일선 깨자면 잘 돌아나가고 앞전에 대량거래 터진 날짜가 지금 어, 시월 달이에요. 그죠? 우리가 보통 믿고 참고 삼십 일인데 이 친구는 한 두세 달이 걸렸죠. 세 달 정도 걸렸기 때문에 띠락률이 굉장히 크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예전에 이 구리 관련주는 사실은 대창이 대장주였는데 대창을 잘 보고 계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대창의 월봉 위치가 굉장히 낮죠. 이거 이런 친구를 저는 뭐라고 하냐면 야, 너는 해도 해도 너무한 거 아니냐? 아무리 그래도 이렇게까지 떨어지면 어떡해? 천사백 원짜리 치고는 재무가 나쁘질 않아요. 엄청 좋진 않지만 나쁘진 않고 엄연히 저번 달 종가상 오 개월선이 올려놨죠. 물론 요렇게 육십 개월선이 맞기 때문에 떨어질 수는 있지만 오 개월선에 있다는 자체가 굉장히 추세 전환과 턴이 좋은 거고 주봉에서 보게 되면 엄연히 이 손이 자리를 잘 잡고 있죠. 이 친구는 언제 추세 전환 해줬냐면 사실은 일월 십삼일 날 해줬어요. 이렇게 저번 달에 깔끔하게 준 거예요. 자, 그런데 이 친구의 근간의 행보를 가만히 보면 굉장히 수상하죠. 이구산업도 그렇지만 이 친구도 마찬가지로 이 친구도 마찬가지로 거래량이 앞에 잘 터져 들어왔죠. 이렇게 특히나 앞전에 있는 거래량이 중요한데 거래량도 중요하지만 거래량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 바로 거래량의 크기예요. 그런데 대창의 거래량의 크기를 잘 보면 최소한 앞전에 지지부진하던 이 공간, 이 공간에 있는 물량을 누가 싹 잡아먹었죠. 이분들이 누굴까요? 이분들이 바로 이 대창에 대한, 대창 주식에 대한 주인들, 세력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 가장 중요한 건 이런 거예요. 모든 주식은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천, 우리나라 이천오백, 육백 개가 있는데 제가 생각하는 주식은 이천오백, 육백 개는 주인이 따로 다 있어요. 그래서 주식이 올라가려면 이분들이 끌어올려야 올라가는 거예요. 어떤 뉴스, 어떤 공시, 어떤 기사 아무것도 중요하지 않아요. 주식, 모든 주식은 수급이 좌지우지하는 거기 때문에 이분들이 끌어올려가야 올라가는데 대창은 엄연히 월봉 바닥에서 거래량이 터졌죠. 빵 때렸습니다. 자, 주봉에서 보게 되면 엄연히 시선 위에 있고 일봉에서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땡땡이가 생겼죠. 요걸 저는 땡땡이라고 그래요. 힘의 균형이죠. 거래량이 터진 다음에 누군가가 여기서 신용미수를 쓰게 되면 이틀 만에 팔 수 없죠. 우리나라 증권 그 거래 그, 그 규정상 딱 뒷불화시 결제일이기 때문에 요날 뛰어나갔을 때 십이 퍼센트의 미수를 썼다면 어제 정리할 수밖에 없어요. 그죠? 며칠 전에. 그러면 어제 움직였죠. 딱 오일선만 안 깨면 뛸 확률이 크겠죠. 어딜 가냐? 앞으로. 여기도 가고 여기도 가고 여기도 가겠죠. 저희가 화장품주에도 알려드렸어요. 화장품주를 제가 여기서 알려드렸고 지금 화장품주는 어디 가 있냐? 다 여기 가 있어요. 물론 대창이 그렇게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자기가 가야 여기서 어딜 가겠어. 그죠? 지수도 살아나고 있는데 경기도 살아나고 있고 구리 가격은 폭등하고 있는데 당연히 모든 여건이 갖춰져 있죠. 그러면 오늘 같은 날 그냥 오일선 근처 매수죠. 그죠? 제 생각에. 자, 이 종목뿐만 아니라 구리관리주 전체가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을 제가 추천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당연히 모든 투자에 대한 판단 책임은 본인에게 있어요. 저는 제가 보는 시각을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제가 보는 시각은 그런 거예요. 아, 누가 월봉 바닥에서 자꾸 매집봉 터뜨리는데? 어라? 주식도 엄청 싸네? 내가 지금 주식을 사는 자리가 이런 데가 아니죠. 이천 원대도 아니고, 어, 뭐 이천구백 원도 아니고, 이천 원도 아니고, 천삼사백 원대 제가 보고 있는 거죠, 지금. 주봉에서도 추세 전환과 턴이 돼 있고, 일봉에서 거래량 들어와 있고, 음, 오일선만 안 깨면 한번 사볼만 하겠구나. 밀리면 더 사지 뭐 분할 매수로. 요렇게 자금 관리 계획을 갖고 하시면 돼요. 이 대창이 뛸 때 이구산업도 같이 떴다는 얘기죠. 이렇게. 즉 구리 관련주 행보가 좋죠. 자, KBI 메탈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KBI 메탈도 이구산업이나 대창이 뛸 때 같이 뛰었죠. 같이 뛰었고 역시나 며칠 전에 급등했고 전기차 관련주예요. 전기차 관련주인데 케이비아이 그룹주 중에서는 그나마 KBI메탈 행보가 제일 좋아요. 재무도 튼튼하진 않지만, 엄청 튼튼하진 않지만 엉망도 아니고. 우리가 지금부터 재무를 조심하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그나마 다른 달은, 다른 달은 재무를 좀 안 좋아도 웬만한 베팅이 가능한데 좀 있으면 무슨 시즌, 시즌이냐면 감사 시즌이 와요. 그죠? 감사 시즌이 오게 되면 회계, 그 회계를 받죠. 그러면서 적정받는 회사들도 있고 거절받는 회사들도 있고 많거든요. 이러한 시즌이 오게 되면 다른, 다른 시즌보다, 다른 분기보다 어, 그 상반기에 감사 시즌이 왔을 때 굉장히 조심하셔야 돼요. 재무가 안 좋거나 이런 안 좋은 애들은 분명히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재무가 안 좋은 종목을 투자할 때는 비중을 키워간다거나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감사 시즌만큼은 무조건 재무에 대한 신경을 쓰고 주식을 하셔야 돼요. 다른, 다른 해하고 틀, 다른 분기하고 틀려요. 자, 어쨌건 KBI메탈 주식은 해도 해도 너무하죠. 너무 많이 들었어요.
너무 많이 떨어졌는데다가 오 개월선 뚫어주려고 하고 있죠. 지금 무슨 얘기냐면 오늘부터 오 개월선 위에 뚫어주게 되면 결국 이십 선을 회복해주게 되고 주식은 역대적으로 싸죠. 이 친구 예전에 제가 이천 원대 보던 친구예요. 이천 원대. 옛날에 우리나라 지수가 엄청 좋았어요. 여기서 봤거든요. 이때 가격이 천오백 원, 천칠백 원 해가지고 이천 원대 보던 친구가 천삼백 원 와 있어요. 너무 싸다는 거죠. 자, 이백사십일 선 기준으로 나눕니다. 여기가 지상이 되고 여기가 지하가 돼요. 그죠? 가격 조정이 있고 기간 조정이 있었죠. 자, 그런데 근간에 거래량의 변화가 생기면서 우상향의 기조를 유지해 주려고 하고 있죠. 요게 수급이에요. 지금 사는 게 맞다는 거죠. 우리가 보통 수급 얘기를 할 때 투자자의 동향에서 봤을 때 이런 걸 수급으로 보지 마요. 뭐 외국인이 하루 사고 외국인이 하루 팔고 이런 걸 수급으로 보지 말고, 수급은 알려드렸죠. 일봉이나 월봉에서 추세가 유지가 되면서 유지가 되면서 어, 거래량이 늘어나기 시작했을 때 우리는 이거를 진정한 수급이라고 그래요. 이건 참고자료예요. 근데 그런데 참고자료를 봐도 참고자료를 봐도 참 신기한 거는, 자, 이구산업도 외국인이 들어왔고 대창은 삼 거래일째 지금 쓸어담고 있죠. KBI메탈도 외국인이 들어왔고 대한전선도 어제 백십만 주를 샀어요. 기관도 샀어요. 대한전선도 구리 관련주예요. 계약권도 있죠. 대한전선 주봉 위치가 여기에요. 오선이에요. 굉장히 낮은 위치에 있다는 얘기인 거예요. 그죠? 낮은 위치에 있고 오주선 위에 있음으로 인해서 빵 때릴 확률이 크겠죠. 제가 믿는 건 이런 거예요. 거래량과 수급. 그러니까 이거는 참고 자료예요. 참고 자료. 알았어, 알았어. 그런데 참고 자료도 좋잖아, 지금. 그죠? 참고 자료도 외국인이 쓸어담고 있고 대창은 아예 삼 거래일째 쓸어담고 있고, 참고 자료도 좋은데다가 우리가 진정으로 생각하는 수급 자체가 좋기 때문에 이런 친구들을 뛸 확률이 크고, 내가 어떤 주식을 사더라도 남들이 뭐 사래, 이거 좋대 이렇게 사지 말고 지금 제가 하는 것처럼 어느 정도는 완벽하게 분석을 해놓고 주식을 사야 되는 게 맞는 거예요. 보통 대부분의 사람들은, 저도 예전에 제 경험인데, 저도 예전에 막 종목 찾기 해가지고 이렇게 종목 찾기 보면 오늘 뛰는 종목 나오죠. 막 이렇게 뛰는 종목 싹 나와요. 그럼 이거 보고 순간 쫓아가가지고 물려요. 그 다음부터 주식 공부를 해. 그 다음부터 그 종목 공부를 해요. 이 종목 뭐 하던 회사였지? 아, 이 종목 왜 뛰었지? 이렇게 하면 실패할 확률이 굉장히 커요. 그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어떤 거냐면, 가장 중요한 거는 내가 어떠한 주식을 사기 전에, 사기 전에 내가 왜 이 주식을 사야 되는지 나 스스로 벌써 이해가 돼야 되는 거예요. 내가 이 주식을 왜 사야 되는지 스스로 이해가 안 돼요. 만약에 내가 저거 왜 샀지? 나중에 갑자기 뛰니까 내 돈 매매했구나. 이건 안 된다는 거죠. 내가 어떤 주식을 사기 위해서는 이 주식을 내가 왜 사야 되는지 나 스스로도 벌써 이해가 돼야 되는 거예요. 예를 들면 구리 관련주가 오늘 저는 뛸지 안 뛸지 모르고, 오늘 안 뛰면 뭐 내일 뛰고, 내일 안 뛰면 내일 모레 뛰고, 내일 모레 안 뛰면 다음 달에 뛰겠지 뭐. 자, 그런데 제가 구리 관련주를 보는 이유는 아까 알려드렸지만 근간의 경기 침체에 대한 이슈가 좀 사라지고 있고, 미국에서 금리를 줄이고 있고, 그죠? 줄이고 있고, 중국이 위드 코로나 전환이면서 제조업 지수가 좋아지죠.
제조업이 살아나게 되면 당연히 구리가 어마어마하게 들어가요. 그러니까 구리 가격이 폭등을 하고 있고 그러한 구리의 가격들과 관련되는 주식들이 월봉 바닥에 있고 수급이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아, 이러한 이해도를 갖고서 내가 뭐라? 그럼 구리 관련주 사야 되겠는데? 이렇게 사는 거예요, 주식은. 그냥 뛰는 거 쫓아가 사거나 누가 사라고 그래 사거나, 야 누가 삼성전자가 지금부터 막 좋아진다는데 팔만 원 구만 원 가고 있는데 셀트리온이 삼십 몇만 원 가 있는데 이제 와서 셀트리온 사면 안 된다는 거죠. 지금은 셀트리온 살만한 거예요. 그래서 내가 주식을, 주식을 처음 접할 때 어떤 주식을 살 때는 나 스스로도 그 종목이 내가 살만한 정확한 합리적인 이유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멤버님들하고 우리는 그 합리적인 이유를 제가 다 찾아드리죠. 뭐 어쩔 때는 잘 안 찾아드려요. 그죠? 그래서 어떤 중요한 자리라든가 이런 거는 굉장히 우리가 잘 보고 있으면 좋은 자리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 아, 햇살 좋다니 재료 매매 안 해요. 저는. 저는 재료 매매를 안 해요. 수급 매매를 해요. 음, 햇살 좋다, 햇살 좋다님이 오해하시는 거예요. 재료 매매를 하는 게 아니라 수급 매매를 하는 거예요. 재료 매매는 말 그대로 뉴스를 보고 하죠. 그냥 재료는 참고 자료고 참고 자료고 수급 매매를 하기 때문에 안정적인 거예요. 이해하셨죠? 수급 매매를 하기 때문에 안정적인 거고 재료 매매는 불안한 거예요. 네, 오해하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재료나 자료나 어쨌거나 이런 그 뉴스는 다 참조 참고사항이고 제일 중요한 건 무조건 수급이에요. 이해하셨죠? 굉장히 중요하게 수급을 잘 보고 계셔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어, 물 한 잔 마시고 에이치엘비 좀 볼게요.